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어, 오늘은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고요. 어, 종자 좋은 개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황복륜에 아주 둥글둥글한 신라고요. 이렇게 둥글둥글한 신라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신라. 이렇게 황복륜이 들어있는 개체들이 조금 더 예쁘죠. 더 예쁘고 가격도 더 있고 아주 멋지잖아요. 아, 같은 신라래도 이렇게 무늬가 약간씩 다릅니다. 이렇게 호복륜에 단엽복륜 신라 아주 멋진 종자고요. 아, 자마도 신화도 아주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둥글둥글한 신라, 나사지도 바글바글하니 아주 잘 들어있죠. 일 번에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두 촉이고요. 두 촉에 신화인데 팔에서 영 점 칠, 삼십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정말 멋진 종자 중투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완전 후육질에 짤막한 변에 아, 색감 변하지 않는 아, 중투고요. 완전 후육질입니다. 중투 입엽성입니다. 입변성의 완전 후육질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 중투 짤막한 변에 육질 단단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자태가 아주 예뻐요. 이 번에 변중투 다섯 촉입니다. 십일에서 영 점 칠, 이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멋지고요. 삼 번은 오리지널 단엽입니다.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 정말 멋지죠. 아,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우리나라 정통 단엽입니다. 장단엽이고요. 한 촉입니다. 한 촉에 자마인데 통통하게 잘 달려 있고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백월도 깊고요. 아, 신화 올라올 때는 아, 서반 단엽처럼 그렇게 올라오는 개체고요. 삼 번에 아, 단엽 한 촉입니다. 십에서 일 점 영, 십칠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전면 삼 반입니다. 전면 삼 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멋진 종자. 아, 뒤태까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전면으로 아, 세 촉인데 세 촉 모두 아주 똑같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삼 번에, 사 번에 전면 삼 반 아주 멋진 종자죠. 어, 세 촉이고요. 십삼에서 영 점 팔, 십칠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백두산입니다. 아, 백두산 무늬는 아, 우리나라 정통 호피반이고요. 호피반 무늬는 조금 약하게 들었지만 단엽성으로 아주 좋고요. 신화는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아주 멋지게요. 짤막한 단엽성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아, 무늬는 그런대로 다 들어있습니다. 조금 아, 화려하지 않아서 그렇죠. 하지만 올 신화는 정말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아, 조금 있으면 황색으로 발색되죠. 아, 백두산입니다. 호피반 백두산. 아, 세 촉에 또 신화인데 또 달려 있습니다. 오 번에 백두산 세 촉이고요. 팔에서 영 점 팔, 이십이만 원입니다. 육 번은 유달산입니다. 목포서반 유달산, 단엽서반이죠. 변이 둥글둥글하니 아주 멋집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목포서반 유달산. 아, 신화도 통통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아, 신화 올라올 때, 아, 막 극황서반으로 아주 멋지게 올라오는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두 촉에 자마 안 되고요. 팔에서 영 점 칠, 십팔만 원입니다. 아, 칠 번은 금계로 가는 산반입니다. 황산반이고요. 아, 이 개체 잘 키워보시면 화려하게 금계로 가는 개체입니다. 황산반.
아, 무늬는 아주 다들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요. 아, 후육질이고요. 한쪽에 양쪽으로 자마 두 대 달려 있습니다. 칠 번에 황산반, 금계로 가는 황산반입니다. 한쪽이고요. 십팔에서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아, 팔 번에는 서산반입니다. 아, 장단엽처럼 부러질 듯한 변이고요. 나사지처럼 이렇게 보이죠. 완전 후육질입니다. 아, 신화 올라올 때 화려하게 올라오는 서산반, 아주 유령처럼 아주 멋지게 올라오는 서산반입니다. 신화 통통하게 달려 있고요. 이번 진짜 부러질 듯한 변이고요. 이 저기 나사지까지 보이죠. 아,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이 개체 서산반, 서산반도 서서반 나름이죠. 신화 받아보시면은 아주 단엽처럼 아주 멋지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아, 지금 현재도 플라스틱처럼 나사지도 보이는 개체고요. 서산반 완전 부러질 듯한 편입니다. 지금도 산반 무늬는 많이 남아있어요. 아, 신화 올 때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서산반입니다. 종자 우수 종자목이고요. 팔 번에서 삼 반 두 촉입니다. 이 폭이 십육에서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아, 제가 전진촉들은 다 분재해서 판매를 하고 지금 뒷대 남겨놓은 거 이렇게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 지, 지금 뒷대라 그렇죠. 엄청 짧아지고요. 아, 구 번에는 미련입니다. 두화소설 미련. 소심이 아니고 두화소설입니다. 아, 미련. 그냥 두화보다도 더 저렴하게 올렸고요. 미련 두 촉에 신화 두 대 달려 있습니다. 아, 두화 소설입니다. 그냥 두화가 아니고 두화 소설. 십육에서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십 번에 풍운입니다. 아, 호화복색이죠. 화형도 정말 좋고 색감 너무 좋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명품 중에 명품 풍운입니다. 아, 한쪽에 신화, 신화가 아, 벌브 쪽에 붙어 있고요. 또 신화, 어, 이쪽에 또 한 대 지금 달려 있습니다. 아, 벌브 쪽에 달려 있는 신화는 아, 분재해서 새로 키워도 될 것 같고요. 뿌리가 너무 좋아서요. 아, 이쪽에 한쪽에도 지금 자마 달려 있습니다. 아, 이십에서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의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 황복륜의 신라, 아주 멋진 종자죠. 복륜 무늬가 어, 황복륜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호복륜으로도 아주 잘 들어있고 둥글둥글 끝마무리가 둥글둥글 하면서요. 아, 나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아, 신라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 아, 신화의 뿌리가 지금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죠. 아, 총 뿌리 여섯 가닥이고요. 둥글둥글한 단엽복륜 신라 황복륜입니다. 아, 가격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렸고요. 아, 일 번에 신라 두 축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삼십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의 중투고요. 색감도 아, 변하지 않고 그대로 중투. 변 좋고 무늬 좋고 아, 엽성 좋고요. 아, 뿌리는 아, 다섯 가닥에 뿌리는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닥 됩니다. 뿌리는 짧은 뿌리 포함 열 가닥, 열한 가닥 정도 되고요. 아, 이 정도면 뿌리는 괜찮을 듯 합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후육질에. 이 번에 아, 변중투 다섯 촉입니다. 이 폭이 영 점 칠, 이십이만 원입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오리지널 단엽입니다. 단엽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고요. 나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정통 단엽입니다. 우리 거 정통 단엽이고요. 나사지 잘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장단엽입니다. 아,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어, 신화 아주 통통하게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 아, 한쪽에 뿌리 다섯 가닥 벌브 하나 있고요. 자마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삼 번에 아, 정통 단엽 한쪽이고요. 이 폭이 일 점 영, 십칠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전면 산반입니다. 전면으로 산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너무너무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으로 산반문이 완전히 잘 들어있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이고요. 어, 산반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아, 뒷대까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산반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자마 통통하게 달려있고요. 세 촉에 산반, 아, 뿌리가 아, 열 가닥 이상 됩니다. 세 촉이고요. 자마 통통하게 달려있습니다. 아, 뿌리 최상이고요. 아, 사 번에 전면 산반 세 촉이 신한대고요. 아, 잎폭 영 점 팔, 십칠만 원입니다. 오 번은 백두산입니다. 아, 정통 우리꺼 백두산 호피반이죠. 아, 무늬는 아, 조금 약하게는 들어있습니다만은 잎장마다 무늬는 잘 들어있고 신화는 화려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두산 호피반입니다. 아, 이 백두산은 어, 정통 우리 호피반이고요. 우리 춘란입니다. 우리 한국 춘란 호피반입니다. 신화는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 잎이 짤막하니 완전 단엽성입니다. 너무 멋진 종자 아, 백두산입니다. 아, 잎장마다 무늬는 다 들어있어요. 조금 약해서 그렇죠. 근데 신화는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아, 신화 포함 세 촉이고요. 그리고 또, 또 신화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오 번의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세 촉에 신화 한 대. 아, 잎폭 영 점 팔이고요. 이십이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유달산입니다. 아, 단엽서반, 유달산, 목포 서반이죠. 둥글둥글한 유달산. 나사지도 이렇게 보이죠. 아, 목포 서반 유달산입니다. 뿌리는 최상이고요. 두 축에 뿌리 최상. 아, 신화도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 아, 목포 서반 유달산 두 촉에 자마 달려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십팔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금계로 가는, 어, 녹호 삼 반이고요. 금계로 가는 삼 반입니다. 이 개체는 금계로 가는 삼 반이고요. 아, 녹호로 아주 멋지게 나오는 삼 반입니다. 아, 자마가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 아, 뿌리 세 가닥, 한쪽에 뿌리 세 가닥입니다. 자마가 양쪽으로, 어, 두 대나 달려 있습니다. 아, 이거는 신화 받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조금 비료를 약하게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종자 번식해도 괜찮은 금계로 가는 삼 반입니다. 이 폭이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서산반이고요. 아, 전면으로 서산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는 변의 서산반입니다. 아, 지금은 소멸이 많이 됐어도 기부 쪽에 서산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신화 빵빵하게 달려있습니다. 두 쪽에 신화, 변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변 좋은 서산반, 아, 신화 올라오면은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고요. 아, 종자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변이 완전 장단엽성이고요. 서산반 두 쪽에 자마한데 뿌리는 일곱, 여덟 가닥 됩니다. 뿌리는 아주 좋고요. 아, 팔 번에 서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두 촉에 신화한데 이 폭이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아, 구 번은 두화소설 미련입니다. 미련. 아, 두 촉에 아, 신화가 지금 두 대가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이 정도면 괜찮고요. 뿌리는 여덟, 아홉 가닥 정도 됩니다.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신화가 두 대나 달려 있네요. 아, 신화의 뿌리가 또 내려서 여기 끝에 있는 신화는 한 가닥 조금 신화가 뿌리가 조금 크기만 하면 분지해서 별도로 키워도 될 것 같고요. 아, 두화소설 미련입니다. 소심은 아니지만 두화소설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미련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호화복색, 아, 풍운입니다. 풍운 귀한 개체죠. 아, 자마가 저 밑에가 달려있네요. 아, 여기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벌브에 지금 자마가 달려있어요. 아, 이 신화에는 지금 아주, 아, 신화에도 눈자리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옆에 있는 것 같죠? 아, 뿌리는 아주 최상입니다. 어, 벌브에 지금 신화가 달려 있어서, 아, 이거를 벌브만 떼어서 키워도 될, 될 것 같아요. 이 벌브에 신화가 달려 있어서. 아, 뿌리는 너무너무 좋아서요. 떼어도 아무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신화에 또, 아, 자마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눈자리가 있네요. 아, 호화복색 풍운입니다. 화형도 정말 좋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아, 풍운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 지금 현재는 풍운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한쪽에, 아, 한쪽 분주해 놨다 뒷대 분주해 놨다 신화를 받은 상태라, 아, 자마가 지금 달려있는 상태라 이렇게 저렴하게 올렸고요. 풍운 정말 꽃 명품 중에 명품이죠. 아, 이 폭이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아, 요즘에는 비가 잦습니다. 아, 비가 너무너무 자주 와서 아, 막 비 하면은 지겨울 정도로 비가 많이 오네요. 아, 모든 분들 안전운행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